여러분 안녕하세요, 안나입니다. 오늘은요, 아이보들의 CCP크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CCP 크림은 좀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피부 장벽을 회복해서 이 주 만에 가려운 피부를 개선시켜주는 CCP 크림입니다. 기능성 크림 CCP크림. 무려 공식몰에서만 이만 개가 넘는 후기가 있고요. 이 CCP 크림이 올리브영에도 입점을 했습니다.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게요. 간절기만 되면 이상하게 피부가 가려운 분들, 수분 보습을 해주는데도 피부가 건조해지고 또 민감한 분들, 일반 보습크림으로는 너무 부족해 극건성 민감성인 피부, 고보습 크림을 찾는 분들, 이제는 이 CCP 크림을 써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렇진 않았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피부가 가려워요. 막 다리통도 막 간지럽고 팔도 모기가 물리고 벌레가 물린 것도 아닌데 이유 없이 계속해서 간지러워서 간지러워요. 그래서 바디크림을 발라주고 뭐 핸드크림을 발라주더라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고 또 간지럽고 간지럽고 또 손을 씻어보고 또 간지럽고 진짜 너무너무 답답해서 이건 병원을 가야 하나 했었는데요. 피부가 간지러울 때 저처럼 피부가 건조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간지러울 때는 확실한 간지럼 케어가 필요합니다. 약해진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고 수분 보습을 촉촉하게 해주고 붉은기가 쉽게 올라오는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면 이 가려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식약처에서 가려움 개선 기능성 인증 화장품인데요. 이 주만 사용을 해도 피부 가려움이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. 전 이 손가락에 오돌토돌한 한포진이 자주 올라오는데요. 처음에는 뭐 걸레를 많이 빨고 세제를 많이 만져서 손에 뭐 주부 습진이 걸렸나 이랬어요. 근데 그게 정기적으로 막 생기는 거예요. 미친 듯이 간지럽고 가려움 앞에는 장사가 없더라고요. 저에겐 이제 CCP 크림이 있습니다. 크림이고요. 되직한 연고 같은 느낌으로 발립니다. 간지러운 손가락 사이사이, 요, 여기 가운데 손가락이랑 두 번째 손가락이랑 네 번째 손가락이랑 손가락 너무 간지럽거든요. 이런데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향기는 연고 향기 같아요. 피부 장벽 회복 핵심 성분인 덱스판테놀 등 유효 성분을 담아서요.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줍니다. 우선은 병풀, 옥수수, 진정 특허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가 피부 시술 받고 나면은 붉은기가 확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런 붉은기를 잡는데도 도움을 주는 크림입니다. 온 가족이 사용 가능한 순한 성분으로 만든 크림입니다. 어, 효과가 이렇게 좋으면은 왠지 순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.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했고요. 소아과 피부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아이들도, 애기들도 사용할 수 있는 크림.
끈적끈적거리지 않고 촉촉하게 로션처럼 발리는 크림, 아이보들의 씨씨피 크림입니다. 세안이나 목욕 후에 건조한 피부에 부드럽게 로션처럼 발라주시면 되고요. 얼굴과 몸 다 사용할 수 있는 크림이고요. 피부가 간지러울 때 보습만 채워주는 게 아니라 간지러움 자체를 케어해줘야 된다 그랬죠? 씨씨피 크림이 정답입니다. 저는 이 씨씨피 크림을 바르고 나서 어, 정말 피부 간지러움이 많이 개선이 됐고요. 좀 건조한 날에는 얼굴 팩이나 바디 팩처럼 자기 전에 발라주고 또 숙면을 취하기도 하거든요. 간지러움을 개선시켜주는 씨씨피 이 주 만에 개선되는 기능성 크림입니다. 여러분들께 추천드려 볼게요. 여러분, 안나 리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. 고맙습니다. 안녕.